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은경티비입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네. 아침마다 이곳에 모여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영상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제가 가장 바라는 게 그거예요. 어, 뭐라도 해서 엄마 기분이 좋아야 돼요. 엄마가 기분이 좋으면 말이 곱게 나가고요. 말이 곱게 나가면 애들이 엄마를, 엄마 말을 들어요. 들으면 공부량을 늘리고 공부를 혼자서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어요. 가장 바라는 거 그거잖아요. <laughs> 네. 우리 이렇게 아침을 함께 해주시는 어머님들 덕분에 이은경티비가 성장하여 채널 구독자 칠만을 네, 어, 드디어 달성을 했습니다. 네, 뭐 바랬던 목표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너무 기쁘고요. 어, 새로 와주시는 분들 너무 반갑고 감사하지만 더 감사하고, 어, 이렇게 채널이 성장하는데 정말, 어, 많은 도움 주신 분들, 아마 제 채널이 너무 작고 정보가 없고 제 말이 정말 너무 형편없고 네, 영상, 이 영상 상태가 좋지 않던 그 삼 년 전 그때부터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 년 전이군요. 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께 하면서 으쌰으쌰하는 엄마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정보 나 혼자만 알고 있을래 이거 아니고요. 이런 좋은 정보가 있는데 해보세요. 우리 같이 해서 아이들 좀 행복하게 시켜요. 그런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키지 말자는 게 아니고요. 덜 시키자는 게 아니고요. 제대로 시키자라는, 어, 그런 마음으로 제가 가진 정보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진짜 정말 안타까운 케이스, 이거는 안 되는데, 이거는 막아야 되는데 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찍고 있는 영상입니다. 제 간절함 느껴지시죠? <laughs> 네. 엄청 간절한 눈빛이에요. 어, 정말 중요한 곳에 집중하시는 초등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초등에서는요, 좋다라고 하는 게 너무 많아요. 그게 초등 엄마를 미치게 만들어요. 이거 하면 좋대요. 그쵸? 네. 저거 해도 좋대요. 이 수업 좋대요. 이 문제집 좋대요. 좋다는 게 너무 많습니다. 또 우리 아이가 안 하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우리 아이가 하고 있는 게 열 개인데 안 하고 있는 게 스무 개, 삼십 개예요. 다 어쩌실 거예요? 예. 언젠가 다 하실 건가요? 시키면 해요, 아이들은. 특히 저학년 친구들 시키면 합니다. 착해요, 예뻐요. 이게 그냥 해야 되는 건 줄 알고 해요. 묵묵히 해요. 안 하는 애도 가끔 있죠. 네. 근데, 어, 지금 막 시키면서 달리는 어머님들 계시죠. 빡빡하게 하루를 빡빡하게 잡아놓고 좋다는 문제집은 다 추가하고 좋다는 수업을 주 일 회라도 어, 삐집고 넣는 어머님들이, 어, 착각하시는 게 한 가지 있어요.
이렇게 하지 않고 있는 아이들 있죠. 이렇게 안 시키고 이렇게까지 안 달리고 수업 늘리지 않는 엄마들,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어, 쟤네들은 잘 안 따라오나 보다. 애가 못 따라와서 못 시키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게 아니에요. 못 시키는 게 아니고 안 시키는 거예요. 전략이에요. 전략적으로 네, 일부러 에너지를 안 쓰고 있는 거라고요. 있는 에너지를 다 써버리면 고학년 때, 중학교 때 쓸 에너지가 없어요. 사람의 에너지는 유한합니다. 한정적이에요. 쓰는 대로 막 계속 에너지가 충전되지 않아요. 특히나 공부라는 건요, 좋아서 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아이들 중에 공부 좋아서 하는 아이 없습니다. 싫은데 꾹 참고 하고 있는 건데, 싫은 걸 열심히 하기 위해서는 의지라는 게 필요하고요. 의지는 어디서 나오냐? 감정에서 나와요. 이것을 향한 감정. 내가 싫은데도 열심히 하기 위해서는요, 너무 싫지 않은 정도의 감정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부는 마음이 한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책에 쓴 적이 있었죠. 공부는 마음이 하는 거예요. 아이들 공부시켜보세요. 자기가 마음이 동한 날에는요, 안 시켜도 더 많이 해요. 요만큼 하라고 그랬는데 두 개, 세 개 한대요. 한쪽 쓰라고 했는데 두 쪽 쓰겠다고 하죠. 근데 이 마음이 동하지 않은 상태, 즉 아이가 너무너무 하기 싫어할 때는요, 어떻게 해도 안 되는 날이 있어요. 안 되는 과목도 있고요. 안 되는 시기가 있어요. 공부량은요, 초반부터 많이 해가지고요, 막 일단 많이 하고 보자 이런 마음으로 가시면 안 돼요. 최소의 분량으로 공부를 가지고 가되 그 공부량은 점점점 늘어날 것이다. 즉 아주 작게 시작해서 작게 나와서 크게 키우라고 하잖아요. 그거 딱 생각하시면 좋아요. 조금으로 시작을 해서 점점점 많이 해서, 그래서 처음부터 많이 해서 이만큼 계속하던 친구들, 혹은 이렇게 많이 하다가 점점점 힘들어서 힘이 빠지는 친구들이 아니라 적게 시작해서 점점점 양을 늘려서 예, 나중에는 그 누구보다 공부량을 많이 해낼 수 있는 아이로 키우자는 거예요. 지금 아이가 시키면 하죠. 네, 시키면 하니까 따라오니까 아이를 시키는 경우 있어요. 얘들이 지금 따라오죠. 근데 아무리 시키고 싶어도 이제 시킬 수 없는 날이 올 거예요. 장담합니다. 아이는 기계가 아니에요. 로봇이 아니에요. 내가 하란다고 언제까지 하지 않아요. 못 시키는 날이 올 것을 대비해서 시키든 안 시키든 알아서 하는 아이로 만드는 것, 그렇게까지 도와주는 것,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즉 공부의 주도권을 본인이 잡으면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의지로 이제 끌고 가는 거예요. 아, 내가 하기 싫긴 한데 해야 되니까 나는 하고 싶고 공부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니까 갈 거다라고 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가 주도권을 점점 가져야 되겠죠? 주도권을 가지려면 이 주도권, 이것이 좀 좋아야 돼요. 공부라는 게 너무 싫지는 않아야 돼요. 근데 막 싫어서 미치겠는 아이가 주도권을 가지라고 하면 가질까요? 글쎄요. 가능할까요? 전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공부가, 어, 억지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어, 내 거니까 하는 거예요. 해서 나한테 좋은 거니까 하는 거예요. 이런 감정까지 가려면 정말 아이가 어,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나 좀 더 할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시키네. 그리고 아이들도 눈이 있어요. 보는 눈이 생겨요. 학년 올라가면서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 문제집을 풀고 얼마나 많은 시간 공부를 하고 얼마나 많은 학원을 다양하게 다니고 있는지 우리 아이들도 봅니다. 서로서로 다 얘기해요. 너 학원 몇 개? 이게 이제 일상 대화예요. 너 학원 뭐뭐 다니냐? 하면서 상대적으로 덜 다니고 상대적으로 공부를 적게 하는 아이들은 자기들도 알아요. 아, 나는 운이 좋다. 나는 좋은 엄마를 만났다. 라고 생각하면서 엄마에 대한 호감이 생기죠. 그리고 우리 엄마 막무가내는 아니구나. 쟤는 좀 불쌍하다라는 생각을 아이가 또 해요. 제가 저희 아이, 어, 큰아이 중학교 일 학년 반 친구들 채팅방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 어, 카톡을 막 이렇게 본 건 아니고요. 스마트폰이 없어서 이제 그 피씨로 밴드에 들어가 있고 밴드에 가입된, 우리 반 밴드에 가입된 상태에서 밴드 채팅방을 하더라고요. 분명히 온라인 수업을 하는 시간인데 아이가 제 노트북으로 밴드 로그인을 해놓은 바람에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마구 날리는 그 채팅창을 제가 보게 된 거예요. 거기 계속 알림이 떠가지고요. 봤더니 수업 선생님이 목이 터져라 수업을 하시는 소리가 들리는데 채팅창에 채팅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막 아시죠? 크크크크크 막 올라가는데 크크크 열 개 나오고 그 중에 하나가 학원 가기 싫다 이거예요. 공부하기 싫다. 이거를 애들이 이제 우리 수업 시간에 예전에는 쪽지로 써서 막 이렇게 막 전달하고 막 그랬죠. 근데 요새 애들은 채팅을 하네요. 하면서 그냥 공통된 관심이 그때가 일 교시였어요. 아홉 시에 일 교시 시작을 하는데 일 교시부터 이제 오늘 가야 되는 학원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 얘기만 계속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된, 이렇게 된 상태. 학원은, 그러니까 그거는 내 공부는 아닌데 하라니까 하기는 하는데 아우 싫다. 이게 그냥 하루의 감정인 거예요. 이렇게 할 순 없잖아요. 그쵸? 이미 공부에 질려버린 거예요. 이미 학원 생활이 굉장히 권태로운 거예요. 문제집이 지긋지긋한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알려드릴게요. 초등 시기에 힘을 줘서 집중해야 되는 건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
그냥 어, 한두 달 해서 따라갈 수 있거나 일, 이 주 만에 확 해버릴 수 있는 암기 과목이 아니고요. 문해력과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 그 활동에 완전 집중해야 돼요. 그게 잘 끝나면 어느 정도 완전 탄탄하게 잡히고 나면 그때 암기 과목이든 아니면 다른 것으로 확장하든 그건 상관없어요. 정말 중요한 거 뭐죠? 네, <laughs> 대답해 보세요. <laughs> 아마 지금 들으시면서 대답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문해력과 사고력을 키우는 최고의 열쇠, 독서예요. 독서 시간이 없어요. 공부하느라. 그거 잘못된 공부예요. 네. 독서가 무조건 우선순위여야 되고요. 아이가 초등 시기 내내 독서, 글밥을 계속 늘려가야 돼요. 그래서 오 자식 이것 봐라 하는 정도로 글밥이 늘어나 있어야 돼요. 초등 시기에. 일단 늘려놔야 거기에서 더 어려운 내용도 소화가 되고요. 지금 중학교 올라간 아이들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교과서를 이해를 못해요. 교과서에 그냥 줄글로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게 뭔 말인지 이해를 못해서 예, 강의를 듣지 않으면 교과서를 읽고는 이걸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인강 듣고 학원 가고 하는 거죠. 시간이 오래 걸려요, 독서는. 이해하고 생각을 깊게 만들고 넓게 만들고. 그래서 힘들어도 계속 시도하셔야 돼요. 독서 시도하다가 안 돼서 그냥 슬쩍 학원과 문제집으로 갈아타시는 경우 있으시죠? 아이를 그냥 놀게 할 순 없으니까. 근데 예, 더 중요한 거, 확실한 걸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독서 계속 더 시도하세요. 한글 독서가 된 아이들이 시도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며 사고력을 키워주는 거 두 가지 있습니다. 영어 독서와 한글 글쓰기예요. 한글 독서가 잘 됐고 영어 파닉스를 뗀 아이들은요, 네, 한 이, 삼 학년 정도부터 영어 독서 시도하시고요. 그래서 영어 글밥을 쭉 늘려가셔야 돼요. 영어의 핵심, 영어 시험의 핵심은 독해, 독해 문제죠. 그거는 네, 영어책 읽기에서 결국 탄탄히 다지고 올라가면 문제 푸는 스킬은 단시간에 잡을 수 있는 거고요. 지금 필요한 건 문해력, 사고력, 문제 푸는 스킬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한글 글쓰기 일, 이 학년은 강요하지 마세요. 삼 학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면 되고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만든 책 두 권 있죠. 글쓰기 공책 오늘 영상에 바로 이어서 또 소개해 드릴게요. 어, 한글 글쓰기를 아이가 쭉 꾸준히 계속하게 해주세요. 네, 이것도 초등 때 아니면 못해요. 중등 가서 막 급하게 할 수 있는 과목이 아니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학. 구멍 없이 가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예, 뭐, 어, 사고력 수학, 뭐, 뭐 무슨 최상위 수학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본 과정, 현행 과정에 구멍 없이 가는 거. 그리고 연산 실수하지 않도록 연산 훈련 계속 계속 반복해서 가는 거. 요거를 이렇게 쭉 가고 있어야 중학교에 가서 이걸 가지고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암기 과목과 그 다음에 요 독해력과 사고력이 탄탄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이가 어휘가 더해지고 영단어가 더해지고 문법 공부가 더해지고 하면서 그것이 점수로 연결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당장 눈에 보이는 점수 신경 쓰지 마시고 중요한 거, 네, 중요한 것에 힘을 주시고 아닌 것들은 과감히 치면서 운동, 아이들 매일매일 하면서 체력 기르게 하시고요. 아이랑 대화 매일매일 하면서 관계 계속 좋게 유지하시고요. 독서, 예, 정말 빠뜨리지 말고 날마다 하면서 글밥 올려가셔야 돼요. 아셨죠? 그러면 오늘 제가 미션 댓글을 드릴게요. <laughs> 우리 매생이 친구들이랑 하는 건데요. 이 미션 댓글의 효과가 엄청납니다. 내가 댓글로 남기면서 다짐을 하고 어떤 실천해야겠다라고 하는 것과 그냥 영상 탁 끊어버리는 거랑 정말 달라요. 네, 아무리 바쁘셔도 댓글을 남기면서 스스로의 어떤 일상을 하나씩 하나씩 변화가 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미션, 우리 아이 공부 중에서 빼도 될 거다라고 생각되는 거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바꿔야 되겠다라고 생각되는 거, 무슨 문제집을 뭘로 바꾸겠습니다. 혹은 요 문제집은 빼겠습니다. 혹은 지금 다니는 요 학원은 요걸로 시간을 바꾸어서 활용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아이한테 도움이 될 만한 가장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걸 구분하면서 아이 일상을 바꿔줄 수 있는, 지금 공부 패턴을 바꿀 수 있는 그 댓글을 꼭 남겨주세요. 네, 제 영상을 듣고만 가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뭐, 삶이 달라졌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더 편안하게 행복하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매생이 클럽 공책, 글쓰기 공책 안내 영상 바로 올려드릴게요. 봐주세요. 안녕히 계세요.